우리 동네가 한눈에 보이는 시원한 전경은 기본이고요. 심지어 남향이라 채광마저 완벽합니다. 넓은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이고요. 각 방마다 공기순환기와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분양가 할인부터 취득세와 이자 지원까지 초특급 이벤트가 가득한 오늘의 집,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분양정보 에스하우징 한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광역시 부평구 십정동에 위치한 도시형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한개동 총 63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이고요. 현재 엄청나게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 중인 현장이기도 합니다. 원래 3억 원대였던 분양가가 2억 원대로 할인 분양 진행 중에 있고요. 1년간 이자 지원을 비롯해서 1,000만 원 취득세 지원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출은 개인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현재 1금융권에서 최대 80%까지 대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10년 이상 거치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내 집 마련에 대한 부담을 확 줄인 집이라고 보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가까운 역으로는 현재 1호선 급행 정차역으로 운행 중인 동암역이 도보로 약 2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주변으로 초중고 전부 다 도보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차도 100% 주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주차에 대한 부담도 전혀 없는 현장이에요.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내부 영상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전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전실은 면적도 괜찮고요. 그리고 분위기도 굉장히 화사합니다. 한쪽 벽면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스위치 맞은편 쪽으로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보면 총 3칸으로 수납이 가능하고요. 가운데 오픈형 매립장도 준비가 되어 있으면서 하단부 띄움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디딤석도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타입의 중문인데요. 투명 유리와 불투명 유리가 아주 적절하게 섞여 있어요. 자, 이렇게 밝은 전실을 살펴봤고요. 더 밝은 내부를 살펴보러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자, 오늘의 집 제가 전실에서 굉장히 밝다고 했잖아요.
네.
남향입니다.
와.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남향집이기 때문에 언제나 밝은 내부 인테리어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일단 거실의 면적도 상당히 괜찮고요. 바닥은 거실뿐만이 아니라 모든 공간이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을 소파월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소파월은 벽지 마감되어 있고요. 면적이 상당히 널찍합니다. 4인용 소파를 놓으시면 남을 것 같아요, 면적이.
그리고 천장 층고가 상당히 높네요.
네, 정말 높아요.
왜 높나 봤더니 안 그래도 높은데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어서 더 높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조명도 깔끔하게 매립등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간접등도 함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밝은 창문이 들어오는 대형 창문은 KCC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그 위쪽으로는 공기순환기와 함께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옵션 좋네요.
옵션도 좋고, 와, 진짜 앞에 지금 뚫려 있거든요?
네.
막힘이 전혀 없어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오늘 미세먼지가 조금 있기는 합니다.
아, 진짜 그게 조금 아쉬워요.
그래도 뭐 채광 들어오거나 전경 확인하는 데는 전혀 부담은 없고요. 자, 이쪽은 이제 TV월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소파월이랑은 다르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LED 시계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밝은 거실을 살펴봤고요. 이어서 첫 번째 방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은 오늘의 집의 안방입니다. 안방답게 굉장히 널찍한 내부 면적을 보유하고 있어요. 가로 세로가 전부 다 3m가 넘으니까 대형 침대를 비롯해서 다양한 가구들 비치하기엔 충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벽지도 색이 굉장히 포근한 색감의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행복한 부부 침실로 활용하기에 아주 좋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곳곳에 공기순환기까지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명도 네, 각 방마다 공기순환기 있고요.
여기도 있네요. 공기순환기가.
조명도 매립등이라 굉장히 깔끔해요. 그리고 안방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안방에 있는 다용도실답게 면적이 상당히 넓죠. 그리고 채광, 아까 거실과 마찬가지로 남향의 밝은 채광이 들어오는 곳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세탁물 자연 건조하기에 이만한 공간은 없을 거예요.
아, 너무 좋죠.
그리고 바닥에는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수전 있고 귀뚜라미 1등급 보일러까지 함께 있습니다. 뭐 세탁실 겸 창고로 활용하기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은 이게 끝이 아니라 서브 욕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서브 욕실이 면적이 상당히 넓죠.
와, 이게 서브 욕실이라고요?
그냥 메인 욕실 같아요. 시설도 굉장히 알차고요. 변기 있는 쪽과 세면하시는 공간의 바닥에 단차 있습니다. 변기가 있는 이쪽은 건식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세면대는 반다리 세면대고요. 그 위쪽으로 선반과 슬라이딩 거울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샤워기와 세면대 사이에는 파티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선반형으로 되어 있는 샤워기까지 거의 뭐 완벽하네요. 바닥이랑 벽면 색감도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방까지 살펴봤고요. 바로 옆에 있는 현관 바로 옆에 있는 메인 욕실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집 메인 욕실이 뭐 조금 전에 봤던 서브 욕실이랑 큰 차이는 없는데요. 면적은 아무래도 메인 욕실이 조금 더 크기는 합니다. 자, 휴지걸이는 두 개 욕실 전부 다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세면대 위쪽으로 선반과 슬라이딩 거울장, 서브 욕실과 동일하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파티션도 똑같이 있고요. 샤워하시는 공간 여유 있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분위기는 약간 다르네요.
네, 벽면이랑 그 타일 색감이 조금 다르죠. 자, 다음은 주방이고요. 주방은 거실 맞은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일단 싱크대는 아주 깔끔하게 일자형 싱크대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가운데 식탁 놓기에 충분한 여유 면적 나오고요. 식탁 등도 상당히 세련돼 보입니다. 자, 요리는 3구 전기 쿡탑으로 가능한데 이게 두 구는 인덕션이고 한 구는 하이라이트예요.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아래쪽 오픈형 매립장을 비롯해서 상부장과 하부장에 주방 용품 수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싱크볼은 와이드 사각 싱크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 옆쪽에 냉장고 자리도 상당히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대형 냉장고 두 대 충분히 비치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여유 면적이 아주 좋은 주방까지 살펴봤고요. 두 번째 방 바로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은 정방형에 가까운 면적으로 되어 있고 좋은 게 오늘의 집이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집안 모든 공간에서 남향의 밝은 채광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뭐 여기도 침실로 활용하기에는 충분한 내부 면적을 보유하고 있고요. 천장을 살펴보면 군더더기 없이 매립등과 그리고 공기순환기까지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옵션 이게 끝이 아니고요. 아까 제가 안방에서 말씀 못 드렸는데 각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함께 설치가 되어 있어요. 공간별로 원하시는 온도에서 생활이 가능합니다. 우리 두 번째 방에 이어서 세 번째 방 볼게요. 자, 세 번째 방은 장방형에 가까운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햇살 진짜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네, 이래서 사람들이 네.
거기다가 또 넓어요.
아, 넓죠. 면적 괜찮죠.
네.
여기가 이제 길이로만 봤을 때는 중간방 격인 방이고요. 괜히 남향 남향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진짜.
맞아요.
당연히 여기도 침실로 활용하기에는 아주 적합한 내부 면적을 보유하고 있고요. 천장에 공기순환기 마찬가지로 설치되어 있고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있습니다. 자, 자녀분들이 근데 뭐 안방 제외하고도 방 두 개가 면적이 다 괜찮아서 방 갔다가 싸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인천광역시 부평구 십정동에 위치한 도시형 아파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고 친절하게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